네, 안녕하세요. 트루스톡 전략팀장입니다. 주말이죠. 네, 11월 4일 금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가 시장이 재밌었어요. 그죠? 그리스로 인해서 울고 웃고 시장이 급락했다가 다시금 이제 또 재빠르게 올라오는 우리가 그런 한 주를 보냈습니다. 11월 달에 대한 특성이 제가 그랬다 그랬죠. 그렇다고 해서 매년 11월 달에 그렇게 진행이 되는 게 아니라 이제 우리 마켓 스토리 한번 보시면 제가 11월 달 시황을 하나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시황이라 그래서 제가 여지까지 트루스톡을 운용을 하면서 어찌 보면 그 예측이라는 것을 거의 금기시 해왔습니다. 시장을 예측하는 것도 아니고 예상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변동성을 계산을 하고 그리고 전달에 어떠한 시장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고 이번 달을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대응을 한번 해보자 라고 한 게 매달 이제 제가 11월 대응 영역 분석이라는 이 글을 쓰면 대체적으로 10월 말, 그러니까 10월 31일 이때 제가 동영상 강의를 남겨드립니다. 일단 이때 제목은 이제 코스피 변동성과 방향성을 잡는 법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한번 보시죠. 캔들 사이즈가 작아지기를 기대를 합니다. 그죠? 캔들 사이즈가 작아져야 합니다. 2011년 10월 달은 시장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던 그런 달입니다. 그리고 또 조금 올라오기도 했었지만, 시장은 조금 더 좋았었고요. 그리고 제가 9월 달 말씀드린 거죠. 그러니까 10월 달에는 좀 시장이 괜찮았었어요. 그죠? 우리가 흔히들 얘기한 장대 양봉도 나오고, 시장의 거래대금도 많아지고 10월 한 달 동안은 개인들의 매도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3조 5천억 원이라는 개인 매도가 나온 그런 한 달 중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장은 변동성이 확대됐고, 그래, 적어도 11월 달은 시장의 변동성이 작아지지 않겠느냐. 그죠? 시장의 변동성이 작아지면 어떻게 되는 거죠? 시장이 좀 오를 것 같으면 좀 크게 오르지도 못하고 빠질 것 같아도 그렇게 세게 빠지지도 못합니다. 난 다시 1800이 깨지면 살 거야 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번 한 주만 보더라도 시장은 다시금 제자리로 돌아와서 금요일날 꽤나 많이 상승을 해서 결국은 또 제자리로 만들어 놨어요. 그것처럼 중간중간에 악재가 생기긴 하지만 그 악재가 그리스 악재가 되었던 아니면 유럽의 악재가 되었던 간에 이제는 그들이 시장에 주는 충격이 적어도 어때요? 9월달, 8월달처럼 변동성이 커진 상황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1월달은 일단 방향은 난 모르겠으니 이번 달만큼은 대응 범위를 점차 좁혀가면서 포지션을 구축하면 되겠다. 그래서 11월달 범위가 이렇게 넓혀져 있어요. 넓혀진 이유는 10월달의 범위가 저점에서 고점까지의 거리가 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723포인트에서 2030포인트 대략 잡아서 이 안에는 우리가 비추세 영역이라고 했습니다. 박스가 되었던 아니면 횡보가 되었던 간에 시장은 움직일 것이고, 그리고 그 위로 만일 하나 넘어간다, 2030포인트 위로 넘어간다고 한다면 그 달은, 즉 11월 달은 상승 추세의 영역, 그러니까 정말 월말이 고가가 되는 그런 시장을 볼 수가 있을 것이고, 반대로 1723이 깨진다고 한다면 하락 추세의 영역으로 접어들게 됩니다. 일단은 지금 상황 자체로서는 시장의 상황은 좋습니다. 10월달 마감한 그 언저리에서 시장을 움직이고 있고요. 여러분들의 아마 계좌라던가 또 트루스톡의 종목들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수익률도 괜찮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찌됐던 변동성 축소에 11월달이 저 안에서 지지고 볶고 할 거고, 상승이든 하락이든 트렌드가 나오려면 아직까지는 저 범위가 벗어나야 우리가 인정을 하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우리가 안심을 해도 된다. 이렇게 제가 대응 영역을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이번 주에 특징주들이 많았었어요. 제가 조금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0월 4주차를 넘어서 11월 첫째 주를 접어들면서 바로 현대모비스가 나오기 시작을 했죠. 현대모비스가 오늘 같은 경우에도 조금 오르기는 했지만 이날 월요일 같은 날에는 장대 음봉으로 해서 대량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일단 개인들의 매수도 354억 정도로 꽤나 많이 매수가 들어온 상황이고, 일단 저희 입장에서는 어떤 주식을 갖고 있던 간에 모비스는 당연히 갖고 있진 않지만 이런 종목들이 저렇게 장대 음봉으로 떨어진다고 한다면 일단은 우리는 빠져나와야 되는 겁니다. 네, 일단은 현대모비스가 당장 내일 그리고 모레 상한가를 가더라도 당장 저기는 사는 자리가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여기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매수 종목을 찾는 사람보다 매도 종목을 찾는 사람이 시간이 지나면 훨씬 수익률이 더 좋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매도 종목을 찾는 사람은 어떤 종목이든 빠져나올 자리를 분명히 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매수만 보는 사람은 그것에 대한 예상 수익률을 꿈을 꾸기 때문에 시장에서 급격하게 내가 예상치 못했던 종목의 하락이 나올 경우에는 빠져나오지 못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종목이 물리고 또는 돈이 조금 더 있다면 물타기를 할 것이고 비중이 커진 상황에서 손실이 날 수밖에 없는, 아마도 그 과거에 그런 경험들이 많을 겁니다. 일단 매수하는 종목들을 찾으려고 하는 것보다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의 정확한 매도 타이밍은 어디인가 라고 분석하는 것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현대모비스 다음에 중요했던 종목이 종목보다는 저희가 이제 GPS 분석을 했죠. 쪽지가 많이 옵니다. 팀장님, 지금 시장에서 주도주는 뭡니까? 라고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GPS를 말씀드렸죠. 트루스톡에서 종목을 대체적으로 이거는 정말 주추세가 살아있다. 주추세라고 한다면 큰 장기 모멘텀이 있는 주식들이 살아있다라는 뜻이에요. 제가 그래서 이날에 시가총액 30위 안에 추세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종목이 몇 개인가 찾아봤습니다. 딱 시가총액 30위 안에 세 종목이 있더군요. 그래서 종목을 봤더니 두산, 그리고 현대글로비스, 그리고 삼성전자 딱 세 개가 있었고요. 두산 같은 경우는 9월 19일 날 이게 색깔이 빨간색으로 바뀌면 매수인 거 아시죠? 그죠? 9월 19일 날 양 전환이 됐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10월 17일, 그리고 현대글로비스는 오히려 전 앞에 6월 7일에 양 전환이 됐습니다. 그렇게 진행이 되면서 이 세 종목만이 시장에서 주도주 역할을 하고 있다. 이들이 주도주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화요일날 말씀드렸던 TrueGPS 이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 이외의 종목들은 추세적, 그러니까 큰 모멘텀 또는 장기 모멘텀의 상승 추세가 아니라 단발적으로 많이 빠졌던 종목에서 속도가 빠르게 올라온다거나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는 추세 추종형 트레이더들이 얘기하는 반등시 매도라고 일컫는 종목들이 최근에 많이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GPS의 주도주는 거의 확실시 잡고요. 타겟이 나옵니다. 타겟이 나오고 그러한 종목들이 너무나 간단하게 색깔이 바뀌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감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시장의 주도주가 무엇이냐고 물으신다면 언제든지 저희는 대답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이 뭐였었죠? 그 다음이 LG그룹주들이었습니다. LG전자의 1조 2천억 원 정도의 유상증자 얘기가 나왔던 그런 것들입니다.
일단 LG디스플레이라던가 LG전자 같은 경우도 저희가 GPS에서는 이미 대세적인 하락이 나온 종목이라서 굳이 이 종목을 우리가 매수를 했다거나 그런 부분은 아니고요. LG전자에 대해서 문의가 너무 많아서 그 종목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레포트를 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동영상을 하나 더 만들었기 때문에 과거에 만든 거죠. 10월 28일 날 만든 LG전자. 어떤 회원님께서 이 종목을 갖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매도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던 그 종목이기도 합니다. 일단 주간 기준으로도 저희 GPS는 한 3주 전부터 매도가 잡혀있는 그런 상황으로 체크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이 뭐죠? 오늘 삼성전자였었죠. 네, 삼성전자가 외국인 기관 동시 매수로 인해서 오늘 100만원 이상을 찍었습니다. 100만 5천원 마감을 했고요. 최종적으로 앞서 말씀드렸듯이 GPS에서 시가총액 적어도 30위 안쪽에서는 어떤 종목이다? 삼성전자, 현대글로비스, 두산이 그래도 주추세가 계속 살아있는 상황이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삼성전자가 마지막으로 오늘 금요일을 장식했습니다. 이상입니다.